자, 오늘은 그 UNO라는 카드 게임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, 이게 우리가 보통 트럼프 카드로 치는 원카 그거랑 이제 비슷합니다. 이게 하는 방법이 룰이 뭐 비슷할 정도가 아니라 완전 뭐 거의 뭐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, 이게. 자, 이거를 한번 해, 해보면은 이게 모바일하고 플레이스테이션하고 같이 뭐 연동이 되는 모양이네요, 이게. 저는 플레이스, 플레이스테이션으로 하고 있으니까 이제 세모를 누르면 이게 한글화가 안 돼 가지고 뭐 이런 거 뭐 쓸데없는 거 뜨면은 이제 전부 X 하는 거 이제. 아니, 내 때는 전부 막 한글화를 다 이렇게 막 해주고 했는데 뭐 요즘 애들은 뭐 그런 게 없는 것 같아, 보면. <laughs> 자, 이거 뭐 메뉴가 나오는데 플레이 UNO, 야, 온라인 플레이, 뭐 옵션, 유비스, 아, 이게 유비소프트 게임이구나, 이게. 아, 유비소프트 게임이 프랑스 게임 회사인데, 자, 온라인 게임으로 하고, 이게 이 대이 매치잖아요. 자, 클래식 매치로. 자, 무조건 첫 번째 걸로 막, 막 이렇게 하면 돼, 이거. 자, 영어라고 긴장하지 말고, 이제 그림 딱 나오죠. 이건 방 만들기, 이거는 뭐, 뭐, 게임에 들어가기. 자, 자, select 나오고. 자, 이거는 내 계정으로 이제, 내 계정으로 들어가자. 어, 들어가지네. 그 유비소프트 게임 중에 유명한 게 이제 레인보우 식스. 레인보우 식스랑 이제 어쌔신 크리드. 아, 어쌔신 크리드. 아, 그 명작이죠. 그리고 뭐 와치독 뭐 이런 거지 싶어요. 자세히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뭐, 뭐 맞을 거예요, 그게. 자, 이 원카하고 뭐, 뭐 똑같죠, 이게. 자, 내면은 이제 나도 이제 뭐 이거 있으면은 그냥 이거 내면 되고, 저거는 뭐 그런 기능인 모양이네. 어, 팔, 팔 번이 제가 이 사 번이 있으니까 이 사 번을 내면 되고, 이렇게.
그 뭐 맨날 뭐 우주 뭐 갓게임 그러면서 뭐 계속 그거 하면 머리 아프니까 뭐 요런 뭐 소프트한 게임도 한 번씩 해주고 그러는 게 뭐 안 좋겠어요. 아, 저게 색깔 바꾸는 거이 뭐 녹색으로 얘가 바꿨으면은 이제 내가 녹색을 탁 내면 탁 됩니다. 뭐 원카하고 뭐 똑같으니까 뭐 굳이 뭐 룰을 크게 뭐 설명할 것도 없겠네요. 어? 제가 UNO라고 불렀는데 그 원카를 불렀는 모양이에요. 그냥 아무거나 내면 되지. 예. 어, 이렇게 하면 이제 이렇게 끝나는 뭐 그런 뭐 게임이네요. 뭐 일단 뭐 하지는 말고 이런 게임이 있구나 이런 것만 뭐 알아라는 그런 취지지. 실제로 뭐 우리 집에 이거 실제로 카드도 있는데 뭐 놀러 가면은 뭐 전부 잔돈 많이 바꿔가 포카치지. 이거 뭐 안 침, 이거 안 합니다. 이거 마트에 가면 이걸 파는데 그냥 뭐 이게 이런 게임이 있구나 이런 것만 아는 게 뭐 안 좋겠어요. 그리고 이제 뭐 매너는 없지만 뭐 여기서 나는 뭐 게임이 재미가 없으니까 이제 나가는 게 이제 좀 상책인 것 같아서 나갑니다, 저는. <laughs>